십 대의 시선으로 바라본 노래인데 십 대가 이걸 부르는 게 너무 아이러니라서 이제 그게 좀 염려스러웠는데,
결승 무대에서 대부분의 참가자들이 익숙한 명곡을 선택한 가운데 이지훈은 굳이 생소한 곡을 선택했습니다.
제가 부를 노래는 최백호님의 나를 떠나가는 것들입니다. 이게 고등학생이 부를 만한 노래는 아닌데 왜 이 노래를 선곡을 했냐라고 해서.
김광석도 애초에 어느 육십 대 노부부 이야기를 부르기에 너무 젊은 사람이거든요. 때라고 해서 이 감정을 공유하고 그럴 수 없다고 생각하지 않아요.
열여덟 살이라는 나이가 믿기지 않을 만큼 그의 목소리에는 인생이 담겨 있었는데요.
나를 떠나가는 것들을 덤덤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십 대로서 마지막으로 전달할 수 있는 감정.
그 깊은 서사가 담긴 이지훈의 무대, 지금 함께 보시죠.
그러니 잘 가라. 인사 같은 건 해줘야지. 너에게 또 나에게 배웅은 또 다른 마중일 테니 해야겠지. 너에게 또 나에게.